여름밤 친구들과 캠핑에서 만난 영의 속삭임. 작야 미스테리 극장. 그 해 여름은 유난히 뜨거웠다. 도시의 끈적한 공기를 벗어나고 싶었던 우리는 네 명의 친구가 되어 인적 드문 산속 깊은 곳으로 향했다. 햇살이 닿지 않는 숲은 이미 서늘했고 나무들은 그림자를 드리워 우리를 감시하는 듯했다. 텐트를 치고 허름한 모닥불을 피웠지만 타닥거리는 장작 소리조차 숲의 침묵을 깨뜨리지 못했다. 고기를 굽는 냄새는 순식간에 어둠 속으로 스며들었고 우리의 웃음소리마저 어딘가 부자연스럽게 흩어졌다. 시간은 자정 가까이 흘러가고 있었다. 그때였다. 아주 멀리서 규칙적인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툭, 툭. 마치 무언가 단단한 것을 느릿하게 두드리는 소리. 처음엔 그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려니 했다. 하지만 소리는 점점 선명해졌고 그 간격은 섬뜩하리만치 일정했다. 우리는 입을 다물고 어둠 속에서 소리가 들려오는 방향을 응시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빽빽한 나무들의 검은 실루엣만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을 뿐. 친구 하나가 애써 웃으며 말했다. 야, 별거 아니겠지. 그냥 바람 소리야. 그래, 그래야만 했다. 우리는 애써 긴장을 풀고 다시 시시껄렁한 이야기를 나누려 했다. 하지만 침묵은 오래가지 않았다. 이번에는 바로 등 뒤, 텐트 바로 옆에서 낙엽을 밟는 소리가 들렸다. 사각거리는 마른 잎 소리가 너무나 생생했다. 누군가, 아니 무언가가 우리 주변을 맴돌고 있었다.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얼어붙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지만 몸은 돌덩이처럼 굳어 움직일 수 없었다. 가장 대담했던 친구가 손전등을 들고 천천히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발을 옮겼다. 숨소리조차 죽이고 그 친구의 뒷모습만을 바라보았다. 몇 초가 몇 시간처럼 느껴졌을까. 그리고 들려온 것은 친구의 찢어지는 듯한 비명이었다. 우리는 반사적으로 일어섰지만 이미 친구는 혼비백산하여 달려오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달빛조차 흡수할 듯 새하얗게 질려 있었고 눈동자는 공포로 가득 차 있었다. 거칠게 숨을 몰아쉬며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내뱉었다. 거기 서 있어. 서서 나를 보고 있었어. 눈이 없는 하얀 얼굴로. 그 말을 듣자마자 우리는 얼어붙었다. 사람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이질적인 존재.
알 수 없는 기운이 우리를 짓눌렀다. 본능적으로 이곳을 벗어나야 한다고 느꼈다. 서둘러 짐을 쑤셔 넣고 차로 향하려 했다. 하지만 이상했다. 분명 우리가 왔던 길인데 길이 보이지 않았다. 빽빽한 나무들이 벽처럼 앞을 막아섰고 어둠은 더욱 짙어져 한치 앞도 분간할 수 없었다. 핸드폰은 먹통이었고 시간마저 멈춘 듯 액정은 같은 시각을 가리키고 있었다. 우리는 길을 잃었다. 숲에 갇힌 것이다. 절망적인 순간 멀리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살았다는 생각에 빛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려갔다. 도착한 곳은 낡고 오래된 집이었다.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 기괴한 모습의 그 집은 어둠 속에서 홀로 서 있었다. 문이 조금 열려 있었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 두려웠다. 하지만 밖에 서 있는 것보다는 나았다. 우리는 서로를 밀며 집 안으로 들어섰다. 집 안은 밖과는 달리 정돈되어 있었다. 마치 방금 전까지 누군가 살았던 것처럼. 하지만 생기라고는 전혀 없었다. 시간마저 박제된 듯한 고요함이 우리를 덮쳤다. 그리고 그때 아까 그 존재를 마주쳤던 친구가 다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사람, 여기 안에 있어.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숨조차 쉴 수 없었다. 친구가 떨리는 손가락으로 집 안쪽 구석을 가리켰다. 아무리 봐도 아무것도 없었다. 뭐야? 장난치지 마. 친구 중 하나가 애써 웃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공포가 서려 있었다. 아니야. 진짜야. 방금까지 거기 앉아 있었어. 친구의 진심 어린 표정에 우리 모두 뒤를 돌아 집 구석을 다시 보았다. 그때 나도 느꼈다. 분명히 그곳이 더 어두웠다. 빛이 흡수되는 듯한 기묘한 어둠. 갑자기 집 전체가 미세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동시에 주변 온도가 급격히 떨어졌다. 얼어붙을 듯한 냉기가 우리를 덮쳤다. 나가자. 여기서 나가야 해. 한 친구가 겁에 질려 문으로 달려갔다. 하지만 문은 쾅 소리와 함께 닫히며 잠겨버렸다. 우리는 비명을 질렀지만 그 소리가 집 밖으로 새어나가는지조차 알 수 없었다. 그 순간 집 안의 불빛이 미친 듯이 깜빡였다. 그리고 들렸다. 벽 속에서 마룻바닥 밑에서 천장 위에서 무언가 기어가는 소리가, 우글거리는 소리가 집 전체를 감쌌다. 친구들은 이미 눈물을 쏟고 있었고 나는 공포에 질려 몸이 굳어버렸다. 그때 창문 밖으로 하얗고 긴 손가락이 슥 지나갔다. 친구 하나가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다. 우리는 서로를 붙잡고 창문 쪽을 노려보았다. 아무것도 없었다. 아니, 없어야 했다. 하지만 잠시 후 창문에 무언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
안개가 걷히듯 눈이 없는 새하얀 얼굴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아무런 감정 없는 공허한 얼굴. 그것이 점점 가까워지더니 마치 창문을 넘어 집 안으로 들어오려는 듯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우리는 미친 듯이 문으로 달려들었다. 잠겨있던 문이 거짓말처럼 스르륵 열렸다. 망설일 시간이 없었다. 우리는 비명을 지르며 집 밖으로 뛰쳐나왔고 어둠 속에서 우리는 필사적으로 달렸다. 발이 꼬이고 넘어지려 했지만 뒤에서 들려오는 발소리는 우리의 것을 놓치지 않고 끈질기게 따라왔다. 무언가가 우리를 쫓고 있었다. 숨이 턱까지 차올랐지만 멈출 수 없었다. 아까 본 하얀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려 발걸음이 더욱 빨라졌다. 그러다 어느 순간 뒤따라오던 소리가 뚝 끊겼다. 겨우 캠핑장 부근 차가 세워져 있던 곳에 도착했다. 황급히 차에 올라타 시동을 걸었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려던 찰나 백미러에 무언가 스쳐 지나가는 그림자를 보았다. 누군가 차 뒷좌석에 타 있는 듯한 착각. 여기서 더는 안 돼. 나는 소리치며 급히 차를 출발시켰다. 그 순간 창문 바로 밖에서 그 새하얀 얼굴이 다시 나타났다. 비명을 지르며 차를 전속력으로 몰았다. 하지만 아무리 달려도 도로는 끝이 없었다. 불빛 하나 없는 어둠 속에서 양옆으로는 끝없이 빽빽한 나무들만이 이어졌다. 뭔가 잘못되었다. 이미 모든 것이 잘못되어 있었다. 차창 밖을 힐끗 보았는데 나무들 사이로 무언가가 우리와 같은 속도로 달리고 있었다. 그것은 우리가 아까 그 집에서 보았던 바로 그것이었다. 속도를 더 올렸지만 그것은 우리를 놓아주지 않고 끈질기게 따라붙었다. 친구들의 울부짖음이 차 안을 가득 채웠으며 아수라장이 되었다. 그때 눈앞에 나타난 광경에 나는 급히 브레이크를 밟았다. 우리가 방금 도망쳐 나왔던 그 낡은 집이 바로 코앞에 다시 서 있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다. 어떻게 다시 이곳으로 돌아온 것일까? 차가 돌아온 것도 그 집이 거기에 있다는 것도. 우리는 입을 틀어막고 멍하니 집을 응시했다. 그리고 그 집 창문에서 무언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 하얀 얼굴, 검은 눈동자 없는 텅 빈 눈이 우리를 꿰뚫어 보았다. 심장이 멎을 것 같았다. 그런데 그 얼굴이 천천히 입가를 찢어 올리며 기괴한 미소를 짓기 시작했다. 그 순간 차 안에서 차가운 손이 내 어깨를 붙잡았다. 뭔가 이상해. 친구 하나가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돌아볼 엄두조차 나지 않았다. 그 차가운 손을 떼어내려고 안간힘을 썼지만 손은 점점 내 목을 향해 올라왔다. 핸들을 붙잡은 손은 땀으로 미끄러웠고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비명만 질렀다. 그리고 모든 소리가 멎었다. 천천히 고개를 들어보니 차창 너머 모든 것이 사라져 있었다. 나무도 집도 그리고 우리가 보았던 하얀 얼굴도. 차 안에는 나 혼자뿐이었다. 아까까지 옆에서 소리치던 친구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나는 불 꺼진 숲의 한가운데 차 안에 갇힌 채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리고 백미러를 보았다. 백미러 속 내가 앉아 있어야 할 자리 뒤에 누군가가 앉아 있었다. 하얗게 질린 얼굴, 눈이 없는 그 얼굴이. 그것은 뚫어지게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손이 후들거렸지만 나는 미친 듯이 차 문을 열고 밖으로 뛰쳐나갔다. 하지만 차에서 뛰쳐나와 고개를 든 순간 나는 아직도 차 안에 앉아 있었다. 그리고 차창 밖으로는 나랑 똑같이 생긴 무언가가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두 개의 나, 차 안에 나와 창문 밖에 내가 동시에 입꼬리를 올리며 웃기 시작했다. 그리고 똑같은 목소리로 나에게 말했다. 왜 도망치려고 해? 여긴 내가 있을 곳이야. 두 개의 얼굴이 똑같이 웃으며 고개를 기울였다. 혼란과 공포 속에서 나는 눈을 감았다 떴다. 그때마다 풍경이 변했다. 숲속에 있다가 그 낡은 집 안에 있다가 마지막으로 눈을 떴을 때 나는 텅 빈 공간에 서 있었다. 그리고 내 앞에 거울이 있었다. 거울 속에는 나 혼자만이 있었다. 아니, 혼자가 아니었다. 등 뒤에서 목덜미를 슥 쓸어내리는 차가운 손길이 느껴졌다. 몸이 굳어 돌아볼 수 없었다. 그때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이 먼저 입을 열었다. 이제부터 내가 여길 지켜야 해. 그 말을 듣는 순간 거울 속 내 얼굴이 일그러지기 시작했다. 눈은 더욱 깊고 공허해졌고 입가는 끔찍하게 찢어졌다. 거울 속에 나는 비웃듯이 나를 노려보며 천천히 손을 들어 올렸다. 거울 밖으로 나오려는 움직임. 나는 미친 듯이 뒷걸음질 쳤지만 등 뒤에는 벽뿐이었다. 도망칠 곳은 없었다. 그리고 그 순간 거울 속에서 하얀 손이 뻗어나왔다. 처음엔 손목 그리고 팔. 날 붙잡으려는 손의 냉기가 피부에 닿는 듯했다. 비명을 지르고 허우적거렸지만 손은 나를 향해 더욱 가까이 다가왔다. 그때 어둠 속에서 익숙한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너무나 생생한 방금 전까지 함께 떠들던 그들의 목소리. 여기 있으라고 했잖아. 너도 이제 우릴 지켜야 하는데. 갑자기 목소리가 귓가에서 들렸다. 너무 놀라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다시 거울을 보았을 때 내 바로 뒤에 친구들이 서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내가 아는 친구들이 아니었다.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은 날 삼킬 듯 괴기했다. 그 중 하나가 내 귀에 대고 속삭였다. 여기서 우리랑 같이 있어야 해. 그 순간 알았다. 나 이곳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거울 속 내 모습이 천천히 웃기 시작했다. 내가 아닌 다른 존재가 된 것처럼. 거울 속 내 모습이 흐릿해지더니 방 안 전체가 어두워졌다. 친구들인지 뭔지 모를 존재들의 기괴한 웃음소리만이 내 주위를 맴돌았다. 도망치고 싶었지만 몸은 꼼짝도 하지 않았다. 갑자기 방 안에 끔찍한 고요함이 찾아왔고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그때 어딘가에서 내 이름을 부르는 낮고 음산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귀를 막고 고개를 숙였지만 목소리는 더욱 또렷해졌다. 너는 새로운 문지기가 될 거야. 그 목소리가 들리는 순간 몸이 움직이지 않는 채 거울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다. 반항할 의지조차 빼앗긴 채 거울 속 하얀 얼굴들이 내 손을 잡고 끌어당겼다. 그날 밤 나는 그곳에서 사라졌다. 다음 날 구조대가 캠핑장 근처에서 텅 빈 차를 발견했다고 한다. 우리가 머물렀던 그 낡은 집은 아무리 찾아도 없었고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다. 더 이상한 것은 차 안에서 발견된 흔적들이었는데 친구들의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이다. 마치 처음부터 나 혼자 캠핑을 갔던 것처럼. 그날 이후로 나는 정상적으로 살려고 애쓰고 있다. 하지만 밤마다 같은 꿈을 꾼다. 꿈속에서 나는 거울 앞에 서 있고 그곳에는 나와 그리고 나를 닮은 다른 무언가가 나를 내려다보며 미소 짓고 있다. 꿈이 끝날 때마다 희미하게 사라지는 목소리가 들려온다. 언젠가 다시 만나겠지. 그 목소리가 들릴 때마다 무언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 그리고 가끔 현실에서도 문득 거울을 볼 때 내 뒤에 무언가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돌아보면 아무도 없지만.